와, 무쌍인데 개존잘이네.
귀 뚫은 거 너무 내 스타일이다.
사슴, 눈망울같이 동글동글한네.
아프리카 비제이 닮았다.
귀엽네 눈웃음.
그냥 앉아있는 건데 분위기 있어야 되나.
전형적인 남친룩 스타일.
여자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핏인 듯.
어깨랑 등 개 넓을 것 같음.
웃는 거 개심쿵 포인트.
귀엽다.
아이콘이 유광이네요.
시험 끝난 수험생 버전인가요?
팔찌 정보 좀요?
존잘상이네.
저 바지 내가 입으면 그냥 잠옷인데 크크.
여친 잠깐 만날 때 입는 룩이네.
나 만나주세요.
가린 것부터 존잘.
잘생겼어.
오빠로 모시겠습니다.
애교살 미쳤다.
형님 저랑 얼굴 바꾸실래요?
눈 보면 살짝 박보검 닮은 것 같기도.